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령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육의 욕망을 채우지 않게 될 것입니다. 육이 욕망하는 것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께서 바라시는 것은 육을 거스릅니다. 이 둘은 서로 반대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육의 행실은 자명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아, 방금 전에 봉독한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 참 사람이 사는 세상은 참으로 한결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오늘 제 강의는 성경 본문을 그대로 베껴 읽는다 해도 무리가 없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천 년 전 갈라디아 교우들에게 바오로 사도로부터 받은 그 편지 내용이 오늘 우리 삶을 비추어 성찰할 때 전혀 모자람이 없다는 것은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세대가 예전과 다 다른 발전된 문명사회라고 하지만 인간의 삶을 형성하고 이끌어가는 생각에는 지극히 미미한 변화밖에 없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교회가 온 세상이 주목하며 치닫고 있는 외모지상주의의 경고음을 울리는 이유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위해서 거침없이 치닫고 있는 욕망의 걸음을 멈추게 할 방법에 골몰하는 이유입니다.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사람 사는 게 별 수 있나? 라고 포기하듯 합류하는 일을 삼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더불어 이천 년의 역사를 이끌어온 성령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지요?
네.
지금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제 안에도 여러분 안에도 우리 가운데도 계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언제 어디서나 사랑으로 행동하는 믿음만이 중요하다는 진리를 굳게 붙잡고 성령의 뜻에 반대되는 세상 지론에 휩쓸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많아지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윤리는 아는 것도 많네 백이십이에서 백이십팔 쪽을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토록 몸에 대한 관심이 많을까요?
한 전문가는 그 원인을 현대는 속도 사회이기 때문에 빨리 보고 판단할 수 있는 외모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짱, 얼짱 문화가 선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시대가 빠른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몸에 관한 관심을 가지는 건 새삼스러운 건 아닙니다. 그죠? 청소년 시절에 야한 잡지를 이렇게 선생님이 몰래 보고 하는 그런 교실의 풍경들은 너무나 흔하지 않습니까? 그죠? 정말 그, 그런 경험도 있다도 요즘에는 이 몸에 대한 관심이 훨씬 공공연하고 적극적으로 변화됩니다. 뭐 영화제 레드카펫 이런 거 보면 어, 정말 아름다운 것보다 거의 벗었던 그런 것이 더 어, 이슈가 되고 하는 그런 사회다 보고 있습니다. 정말 배우들이 벗, 여배우들이 벗은 몸 하나로 억 단위의 돈을 벌어들인 탓에 누드 열풍은 확산일로에 있으며 점점 뜨겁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또 경제력을 확보한 여성들도 이제 남성의 몸도 적극적으로 소비하게 됩니다. 몸을 내세운 남자 배우와 가수들이 여성들의 폭발적인 반응 호응 속에 최고의 몸값을 또 받고 있지 않습니까? 여성들도 보여지는 대상에서 이제는 보고 평가하는 주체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헐리우드 정상급 여성, 여배우의 성형수술을 해 유명해진 성형의사에게 어떤 부인이 가서 수술을 했는데 어, 잘못 나왔다고 얼마 전에 자살, 투신 자살을 하는 것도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죠? 참 그런 기사를 읽으면 어이가 없습니다. 음. 또 요즘은 이렇게 취업 카페를 도배하는 병원 상술이 있는데 그걸 보면 취업 잘 되는 얼굴로 만들어 드립니다. 참 이렇게 취업 사이트에서 성형을 연결시키는 행위 자체가 성형을 하지 않으면 경쟁에 뒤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죠? 정말 이렇게 취업과 성형을 연관시키는 상황은 지극히 비정상적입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성형의 원조는 또 하느님인 것 같아요. 주일학교 시간에 한 선생님이 이렇게 하와를 왜 만들었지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른 대답이라고 했는데 우리 아이들은 확실히 개구리하고 아이들은 어디 튈지 모르는 것 같아. 그래서 다 하느님이 아담을 만들어 놓고 너무 다 들여다보니까 야, 다음에 만들면 더 잘 만들 것 같다고 해서 하와를 만들었다고 그런 대답을 했다는데, 그래서 여자들이 좀 더 예쁜가요? <laughs> 그걸 모르겠죠. 하여튼 두 살짜리 아이도 쌍꺼풀 수술을 한다고 합니다. 왜요? 엄마가 이제 남편 몰래 쌍꺼풀 수술했는데 이제 두 살 지나도 안 생기면 의심하기 때문에 그 꼬마 아이를 쌍꺼풀 수술하고, 아이들 두상 교정도 하고 신생아 경락 마사지도 <laughs> 한답니다. 참, 막 계속 경락식으로 만지고 하면 코가 오뚝해지고 쌍꺼풀이 생기고 얼굴이 예뻐진다고 돈을 주고 한다고 하는데, 참 애가 지 장난감도 아니고 음. 이렇게 행포를 부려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정말 아무것도 아닌 장난감 인형도 함부로 막 잡아당기고 하면 애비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아이를 이렇게 막 만지고 한다는 것이, 물론 이것이 일부 돈 있는 사람의 허영에 불과하고 지극히 일부 산후조리원의 모습일 수도 있지만, 우리 성모님이 그런 모습 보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애비 애비 그러면 안 돼 하면서 마음 아파하실 것 같아요. 요즘 온갖 매스미디어가 외모지상주의를 부추기는 세상은 고치면 달라질 것이다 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고쳐서라도 예뻐져야 한다라고 충동질합니다. 과연 달라지고 고쳐서 무엇을 얻으려는 것입니까? 얼굴을 고쳐서라도 꼭 취직해야 하는 목적을 생각하고 가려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이런 거 이야기할 때 엄마 내 취직 때문에도 성형수술 해야 돼 라고 할 때 참 부모님들은 그 거절 못 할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정말 그렇지만 그 성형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것이 진정 하느님이 원하고 바라는 것인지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원하는 얼굴 모양을 가, 갖춘 후에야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그 직장이 그토록 절대적인 것인지 하나님의 것인지 다시 생각해 봐야 할, 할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얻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 기대하는 무엇이 하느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하는 길은 아닐까요?
그러면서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은 선택의 기로 앞에서 잘 선택해야 됩니다. 어떤 것이 하느님의 뜻인지, 그럼 그것은 어릴 때부터 잘 선택하도록 훈련되어져야 되거든요. 교육되어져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면에서도 생각을 가지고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많은 건 우리는 <clears throat> 머리는 달고 있지만 생각 없이 판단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또 생각하기도 귀찮아하고 이러는데, 그러지 마시고 정말 이 하나님 뜻인가는 항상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더 나은 직장을 얻는 일이야말로 인생을 편하고 넉넉하게 보장받는 길이라고 믿고 있는 이 세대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역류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류의 첫째는 하느님의 생각과 달랐던 인간의 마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느님을 믿는 대신 보이는 그것을 숭배하는 일이 죄의 처음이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느라 유혹당하는 일, 주어진 것에 불만하는 마음이 곧 죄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일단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투덜이가 되지 않아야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일단 반대부터 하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발표했기 때문에 나는 반대부터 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질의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비록 내가 조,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뜻이 아니라고 반대할 수 있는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그런 훈련이 우리는 잘 안 됐어요. 그죠? 그 사람이 좋으면 무조건 좋고 그 사람이 싫으면 무조건 싫은 것이 우리 참 이렇게 한국인의 본성 같은데, 그걸 자꾸만 이렇게 곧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때문에 하나님 솜씨가 모자란다고 여기는 일도 죄에서 비껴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를 빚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기에 저는 살을 안 빼려고. <laughs> 그거는 농담이고요. 하여튼 건강을 위해서도 하겠지만 결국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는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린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사실 몸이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수영복을 입고 일하는 것이 참 부끄러웠습니다. 그러니까 물속에 싹 빨리 들어갔다 싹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한 번 이태리 가서 정말 제보다 한 두 배 더 되는 어떤 중년 아줌마께서 비키니를 입고 탁 들어가는 모습 보고 저는 감탄했어요. 그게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예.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남을 의식하잖아요. 남한테 좀 사실 혐오감을 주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일단 중요한 것은 본인, 그럼 수영할 것 같으면 수영을 하는 자체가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현재. 예.
인간의 욕망은 영혼이 아니라 몸을 생각하는 모든 원인에서 생깁니다. 죄는 교만의 소치이기도 하지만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비하시키는 일에서 허다하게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자긍심, 자존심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자만심은 가지지 않아야 돼도 그래도 내에 대한 자긍심은 가지고 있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걸 보고 정말 하나님 저를 이렇게 멋있게 창조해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드려야지. 하나님 이따위로 창조해서 이러면 안 됩니다. 알겠지요? 예. 정말 그 낮은 자존감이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가리고 외면하기에 늘 세상 것에 몰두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것에 자꾸 마음을 쓰다 보면 외형적인 것에 쏠려 다른 것을 탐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세상의 희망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을 사랑하되 하느님의 것으로, 하느님의 방법으로 이기기를 바라십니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잃고 세상의 소유로 쏠리는 마음을 추스려 돌아서라 하십니다. 소멸할 것들, 것들에게 집착하는 일을 모조리 잘라내라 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으로 지음받은 인간임에도 일개 살덩어리로 전락할 수 있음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은 하나님의 모상임에도 불구하고 살덩어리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타락할 길을 걸을 때 멸망하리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십니다. 나아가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십시오. 그리고 욕망을 채우려고 육신을 돌보는 일을 하지 마십시오 라고 일러주십니다. 세상은 늘 진리를 목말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진선미라는 기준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추구하지 않습니까? 참되고 선한 것의 아름다움을 모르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추구합니다. 그럼에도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 눈을 감아버리고 영혼을 팔아버리는 일을 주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모자랄 것 없이 모두 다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이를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죠? 예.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차별화된 삶을 살기를 누누이 당부하십니다. 예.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풍조에 휩쓸려 하느님의 가치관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정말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지상에서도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들을 지켜주십시오. 세상을 해서 우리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안에 있지만 정말 하나님 뜻 안에 살 수 있도록 지켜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음. 우리는 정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될 존재 아닙니까? 음. 사실 예쁜 것을 보고 예쁘다고 하고 그런 것 자체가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열병처럼 지나치게 외면적인 것에 마음을 빼앗긴다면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내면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몸짱이 아니라 마음짱 문화가 더 보급되어야 되겠습니다. 사실 거울 앞에서 자신의 얼굴을 보면서 기둥을 연구하던 김, 김구 선생님께서는 자기 얼굴을 아무리 관찰해봐도 기격이나 품격과는 상관없이 정말 청격이고 빈티가 나고 흉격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게다가 또 어릴 적부터 마마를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꼼보투성이니까 그 신분의, 신분 차별에 대한 분노, 부패한 사회에 대한 적개심에 대해서 막 얼굴에 대한 열등감으로 인해 절망에 빠졌던 김구 선생님이었습니다. 참 상상이 안 되지요. 그런데 어느 날 마의 상서를 읽으면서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 마의 상서 한 구절은 얼굴 좋음이 몸 좋음만 못하고 몸 좋음이 마음 좋음만 못하다. 이렇게 말 한마디가 삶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의 성경은 이렇게 잠시 빠질, 성경은 얼마나 우리의 말을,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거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책을 읽고 해야 되는데, 정말 삶이 힘겨울 때 책 안에서 힘을 얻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런 문화가 아니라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인문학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인문학은 사람들이 저마다 소질과 능력으로서 인류 사회에 기여할 기회를 부여합니다. 인문학은 지식을 전달하는 학문이 아니라 사람의 위대함을 끄집어내는 학문이라는 것입니다. 인문학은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 풍요롭고 행복한 세상을 위한 성, 성결 요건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전통적으로 책을 많이 읽는 대표적인 집단이 대학생인데 요즘은 스마트폰 때문에 자기 전공 과목 외에는 책을 읽지 않습니다.
이게 딱 스마트폰이 나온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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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이, 공공팔 학번부터 딱 그게 눈에 띄게 드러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독서 인구가 줄수록 여가 시간 이용 비율이 어디서 늘어나겠습니까? 티비를 더 보게 되는 거죠. 제가 한 번은 이렇게 드라마 보는 시간보다 짧은 기도 시간 그 이야기했더만 어떤 분께서는 너무 적나라하게 <laughs> 표현해서 <laughs> 그렇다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기도 시간이나 하나님의 시간들, 성경을 읽고 독서하는 시간들이 티비를 보는 시간보다 훨씬 적게, 티비 보는 시간 정확하게 또 할애라도 돼 있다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저희도 가정기도문을 방, 이렇게 나눠드리는데 그 기도 시간을 정하는 데 있어서도 그래서 어릴 때 참 재밌는 거 보려고 하는데 딱 어, 기도하자고 한 그것 때문에 텔레비 탁 끄는 바람에 너무 기도하는 게 싫었다고. 그래서 유동, 유동을 시간을 가지자고 할 정도로 사실은 우리는 이렇게 기도가 습관화되기 전까지는 정말 재미를 느끼기 전까지는 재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하지만 기도 하느님의 시간을 빼앗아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정말 선진 문화라는 것은 반드시 돈만 많은 것이 아닙니다. 나라의 국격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그건 놀이 문화, 독서할 줄 아는 그런 인문학이 밑바탕이 되는. 근데 보통 철학과 나왔다면 이렇게 사주나 봐달라고, 철학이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철학은 사피엔, 아니, 그러니까 지혜를 사랑하는 학문이 철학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 우리 삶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철학인데도 불구하고 사주나 보고 <laughs> 뭐 날짜나 보고 하는 그것이 철학으로 정말 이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셔서 자녀로 삼으시고 당신 숨결로 채우셨으며 우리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이것이 인간 존엄의 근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오실 만큼 우리 인간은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인간이 타락하는 가운데 버려두지 않고 외아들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래서 구원하신 인간입니다. 그러기에 인간은 참으로 소중하고 귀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때 인간은 더더욱 귀중해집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존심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품에 맞는 생활을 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 세상의, 세상의 판단과 타협하기 위해 교회까지도 외모를 최우선적으로 꼽는 일에 동조한다면 그리스도인의 자기 정체성을 포기하는 일이라 하겠습니다. 가정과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구도 안에서 아름다운 마음을 지닌 사람이 사랑받고 대우받는 문화적 환경이 교회에서부터 조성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면서 지난주 이야기했던 장기기증이나 이걸 통해서 정말 몸을 내어놓고 그런 마음들이 정말 칭찬을 받고 어, 이렇게 등잔 위에서 이렇게 환히 드러날 수 있는, 우리의 뉴스를 보면 늘 어두운 것만 보여주는데 사실은 긍정적인 것을 많이 돌도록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 욕망을 따르지 말고 욕심을 절제하여라. 내 영혼이 욕망을 채우도록 내버려 두면 너는 원수들의 놀림감이 되리라. 온갖 사치로 흥청거리지 마라. 그 비용으로 궁핍해질까 두렵다. 내 지갑 속에 아무것도 없으면서 꾼돈으로 잔치를 벌이다 거지가 되지 마라. 그것은 사실 자신의 생명을 거스른 행위다 라고 했습니다. 자제력을 잃고 외적인 욕망에 끌려다니다 어떤 결과를 낳을 수 있을지 잘 알려주는 구절이라 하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사람은 그 모습을 보지만 다윗의 아들 중 압살롬 정말 멋있고 아마 요즘 이야기하면 킹카 정도 될 정도로 이렇게 자기 머리카락도 이렇게 아주 멋있는 그 자랑하던 머리카락 때문에 죽지 않습니까? 머리카락이 딱 걸렸어. 그러니까 가장 자신이 자랑스러워했던 것이 그것이 덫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시사해 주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욕망을 벗고 그분의 본성에 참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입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감히 주인이신 하느님께 도전할 수 있겠습니까? 은혜로 거저 얻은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사랑하기를, 사랑하기를 아끼고 높이 대우받기를 바라고 우쭐댄다면 결과는 뻔합니다. 결과는 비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느님과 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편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 쪽에 서야 됩니다. 열성을 다하여 믿음에 덕을 다하고 덕에 앎을 더하며 앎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신심을, 신심의 형제를, 형제의 사랑을 더하는 일이 평화를 위한 비법입니다. 이것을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고 실천해야 할 까닭입니다.
어쩌면 세상이 바라지 않는, 세상과 정반대로 향해 나가는 것이 교회의 발걸음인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미련하고 우둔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노력들이, 이 끈질긴 수고와 인내가 사랑에 허약하지 않는 튼튼한 교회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정말 외모지상주의와 물질만능주의는 주님께서는 얼마나 불편한 길을 걸으셨으며 옹색한 삶을 살았는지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정말 머리 둘 곳 없었던 주님, 풍랑이 심한 바다, 배, 바다 위 배에서도 잠이 들 정도로 불편했던 주님의 매일매일을 떠올린다면 정말 주님은 편하게 살지는 정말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우리를 위해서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불편하고 힘들게 지내신 그분의 삶을 따라 살아가는 하늘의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모습으로 여러분 각자를 빚으시면서 기뻐하셨던 그 하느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외모지상주의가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를 잘 아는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천국을 향한 길은 내적 아름다움에 대한 갈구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 안에서 전 인류를 품는 아름다운 사람, 사제의 독신생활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clears throat> 아름다움의 주체이신 주님, 당신께서 빚으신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손수 빚으신 자연 앞에서 어느 누가 주님을 찬양, 찬미하지 않을 수 있겠는지요. 주님, 당신께서는 바로 그 솜씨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빚으셨습니다. 세상의 어느 누구와도 똑같지 않은 단 한 사람으로 빚어주셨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개성과 다름으로 치장해 주셨습니다. 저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를 빚으시며 기뻐하셨던 당신의 마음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당신께서 창조하신 솜씨에 감사하고 찬미하는 마음으로 당신께서 주신 몸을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게 해주십시오. 아름다움의 근원이신 주님을 찬미함으로 스스로를 사랑하는 자긍심으로 외모로, 외모를 육의 욕망으로 삼지 않는 지혜를 살게 해주십시오.
아름다움의 근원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